굉장히 자극적이기만 하고 별로 잘 만들어지지 못한 컨텐츠로 시청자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줬던 컨텐츠 제작사가 있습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도 커졌는데 아 요놈이 최근에 연타석 홈런을 치며 당당하게 세레머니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디피와 오징어 게임이라는 오리지널 컨텐츠로 글로벌 대박을 터뜨린 넷플릭스 이야기입니다. 현실감 넘치는 전개와 지리는 연기로 호평을 받은 디피로 예열을 마친 넷플릭스는 이번 추석 연휴를 전후해 오징어 게임이란 요상한 제목의 K-드라마로 전세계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말 그대로 오징어 게임 열풍인데요. 이 오징어 게임이 나오기까지 돈이란 돈을 쏟아붓은 넷플릭스의 돈플렉스, 그리고 넷플릭스가 그리는 청사진 월리 추가 한번 추적해 봤습니다. 월스트리트 리딩 기업 월리를 찾아서. 한국도 채널이 넘쳐나지만 미국 역시 이러한 케이블 티비의 방송 문화가 아주 공고히 자리 잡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케이블 티비 신청하면 뭐 한 이, 삼만 원이면 되는데 미국에서는 이거 추가하고 저거 추가하면은 약 백 불에서 이백 불 가량 그냥 된다고 합니다. 이거 다 보고 싶은 것도 아닌데 한 개 프로그램 보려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넣다 보니까 너무 비효율적인 거죠. 그런데 넷플릭스 어떻습니까? 제가 보고 싶은 거 딱 볼 수 있고 뿐만 아니라 한 번에 일 화부터 십 화까지 몰아보기까지 되니까 시청자들은 이게 훨씬 더 편한 것이죠. 그리고 비용도 훨씬 저렴하고요. 자, 먼저 오티티와 브이오디 개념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먼저 오티티란 개방된 인터넷을 통해 방송이나 영화 등 미디어 컨텐츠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말하고요. 브이오디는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영상을 원하는 시간에 골라볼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입니다. 여기에다가 구독을 뜻하는 subscription, S를 붙여 에스브이오디는 넷플릭스와 같은 구독형 브이오디 서비스를 뜻하죠. 미국 디지털 티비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백십억 달러 규모였던 미국 오티티 시장은 매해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작년 사백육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했던 오티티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인 올해 오백육십이억 달러로 백억 달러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요. 오 년 뒤인 이천이십육 년에 팔백팔십삼억 달러 규모까지 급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바야흐로 오티티의 시대가 열리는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 아이에이비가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일반 케이블 티비에서 오티티 등으로 넘어간 이후로 팔십일 퍼센트가 보고 싶은 것을 타겟팅할 수 있고 효율적이라고 답했습니다. 즉 이제는 철저히 개인화되고 취향 맞춤형 컨텐츠를 소비자가 직접 고르고 선택하는 시대가 왔다는 것이죠. 이처럼 케이블 티비에서 오티티로 넘어가는 현상을 코드 커팅이라고 합니다. 전선으로 티비를 보는 케이블선을 자르는 것을 뜻하는데 이러한 코드 커팅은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한국도 한번 살펴볼까요? 한국 콘텐츠진흥원에 따르면 십 대는 무려 팔십팔 점 육 퍼센트, 이십 대는 구십일 점 육 퍼센트가 오티티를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오십 대도 육십삼 점 일 퍼센트, 육십 대 역시 삼십팔 점 삼 퍼센트로 열 명 중 네 명가량은 오티티를 쓴다고 하니 한국 역시 오티티 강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사전 설명이 좀 길었는데 이처럼 대세로 떠오르고 있는 오티티 시장의 미국 그리고 글로벌 일 위 기업이 바로 넷플릭스입니다.
자, 넷플릭스에 따르면 현재 유료 가입자 수는 올해 이 분기 기준 이억 구백십팔만 명입니다. 이천십삼 년 일 분기 삼천사백만 명이던 가입자가 이천십칠 년 일억 명을 돌파했고요. 이십 년 사 분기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 덕에 사 년도 안 돼 이억 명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코로나 특수를 제대로 누린 셈인데 이억 사용자를 보유한 넷플릭스는 당연히 전세계 일 위 OTT 업체입니다. 올해 이 분기 기준 미국에서만 칠천삼백구십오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했으며 유럽 및 아프리카, 중동 지역에서 육천팔백칠십만 명, 한국, 중국, 일본 등 동아시아 지역에서 이천칠백팔십팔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도 살펴볼게요. 나코너에 따르면 국내 넷플릭스 가입자 수는 이천이십 년 기준 삼백팔십오만 명으로 추산됩니다. 굉장히 많죠. 앱 분석 업체 와이즈업에 따르면 결제 금액만 약 오천백칠십삼억에 달한다고 예상되는 만큼 넷플릭스는 한국에서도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OTT 시청시간 점유율도 단연 넷플릭스가 일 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준 넷플릭스는 삼십사 점 사 퍼센트의 시청시간 점유율을 확보해 이십칠 퍼센트의 유튜브보다도 칠 퍼센트포인트가량 높습니다. 한국은 유튜브가 훨씬 더 높은데 미국은 넷플릭스가 더 높은 거죠. 넷플릭스의 당기 순이익을 살펴보면 코로나에 절을 해야 될 판인데요. 이천십팔 년 십이억 천백십만 달러의 순이익을 달성하며 처음으로 십억 달러 순이익을 돌파했던 넷플릭스는 이천십구 년 십팔억 육천육백구십이만 달러를 기록한 데 이어 이천이십 년 무려 이십칠억 육천백사십만 달러를 달성합니다. 한국 돈으로 약 삼조 이천칠백칠십억 원에 달하는 돈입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성장세를 보인 건데 분기별 순이익을 살펴봐도 이천십삼 년 일 분기 이후 한 번의 하락도 없이 꾸준한 성장을 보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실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넷플릭스에게 위기이자 기회가 됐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대로 바깥 활동이 어려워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넷플릭스를 통해 콘텐츠를 보기 시작하면서 급격한 가입자 증가를 이뤄냈죠. 그런데 시장이 커지는 만큼 경쟁 역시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아마존 프라임을 필두로 최근에 디즈니 플러스, 에이치비오 맥스 등 전통의 영상 스튜디오와 방송국까지 이러한 에스브이오디 산업에 뛰어들겠다고 선언하며 위기감이 감도는 거죠. 이천이십일 년이 넷플릭스에게 중요한 시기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실 넷플릭스에 대해선 오랜 기간 편견도 많았습니다. 너무 자극적인 소재와 영상으로 관심을 끌지만 실제 내용이나 퀄리티는 떨어진다는 평가였죠. 넷플릭스화 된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였는데 그랬던 넷플릭스가 달라졌어요. 오징어 게임의 흥행을 놓고 봐도 넷플릭스의 컨텐츠 수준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가늠이 될 정도인데요. 오징어 게임의 감독은 이번 작품을 만드는 동안 이가 여섯 개나 빠졌다고 하니 얼마나 큰 제작 열정을 보였는지 리스펙합니다. 실제로 올해 아카데미 시상식에 노미네이트된 넷플릭스 작품 수는 무려 삼십오 편이나 됩니다. OTT 업체 중 이 위인 아마존 프라임이 열두 편인 것에 비하면 무려 세 배 가까이 되는 숫자죠. 이 중 실제 아카데미상 일곱 개나 수상하며 이제 더 이상 자극적인 B급 작품만 만들어내는 기존의 야유를 완전히 사라지게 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넷플릭스에 대한 장밋빛 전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넷플릭스의 마케팅 비용도 어마어마한데요. 전 세계적으로 넷플릭스가 마케팅 비용으로 쓴 돈이 이천이십 년 기준 이십억 이천삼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지난해 당기순이익이 이십칠억 달러였던 걸 감안한다면 벌어들인 돈의 대부분을 또 마케팅 비용에 쏟아붓고 있는 셈인데요. 결국 시장 경쟁력은 양질의 컨텐츠에서 나온다는 넷플릭스 경영진의 판단입니다. 실제 넷플릭스는 올해 한국 시장에만 오천오백억 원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오징어 게임이 이백억 정도 들었는데 막 미국인들이 달고나 만들기 세트 주문하고 옛날 도시락통 주문하고 이러면서 부가가치 창출도 엄청나게 되고 있대요. 또 헤이스팅스 대표는 참가자 트레이닝복을 입은 사진을 올리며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넷플릭스가 지적받던 장기 부채 문제도 항상 언급되고 있는데요. 워낙 성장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 꽤 오랜 기간 누적된 적자로 기업이 과대평가받았다는 지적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행히 헤이스팅스 씨이오는 올해부터 더 이상 돈을 빌릴 필요가 없다라고 선언하며 부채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 마케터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삼백만 명이던 OTT 서비스 사용자 수는 점진적으로 늘어나 이천이십이 년 일억 구천칠백칠십만 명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즉 OTT 서비스에 대한 수요는 점진적으로 확대될 것이란 뜻인데요. 반대로 말하면 OTT 시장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콘텐츠 생산만으로 안 된다는 인식을 바탕으로 넷플릭스는 최근 게임 산업 진출도 선언했는데요. 넷플릭스도 자체 아이피를 보유하겠다는 의지를 보인다는 겁니다. 넷플릭스의 originality만 갖춘다면 그걸로 게임도 만들고 피규어도 만들고 영화나 드라마로도 만들면서 마구마구 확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징어 게임 역시 그런 전략의 일환으로 활용되고 있는 거고요. 디지털 티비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구독형 브이오디 서비스의 세계 점유율 일 위는 여전히 넷플릭스가 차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로 지금보다는 점유율이 좀 줄어들겠지만 그래도 시장 일 위를 유지한다는 것이죠. 실제 최근 한 달여간 넷플릭스는 십오 퍼센트 이상 주가가 오르며 시장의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월가에서도 강력히 추천하는 애널리스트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여전히 매력적인 컨텐츠가 출격 대기 중이며 이로 인한 가입자 증가 역시 기대된다는 것입니다. 제이피모건은 목표 주가를 최근 육백이십오 달러에서 칠백이십오 달러로 상향했습니다. 현재 넷플릭스 주가는 오백팔십 달러 선입니다. 스타이펠 니콜라우스의 애널리스트 스콧 데빗은 신규 가입자 수 증가가 하반기 더욱 빠르게 늘어날 것이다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투자금액 기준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컨텐츠 점유율은 사십오 퍼센트가량입니다. 거의 절반에 육박하는 컨텐츠가 자체 생산이란 뜻인데 넷플릭스는 이 비율을 점차 점차 늘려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현재 넷플릭스의 오리지널 컨텐츠는 이천오백 편가량, 한국뿐 아니라 미국, 일본, 태국, 스페인 등 전 세계 각국의 오리지널 컨텐츠를 만들어서 시청자들의 입맛에 맞는 맞춤형 요리를 하겠다는 것이죠. 자, 전 세계 티비 시청자들을 전부 넷플릭스 앞으로 가져오겠다는 장대한 청사진을 그리고 있는 넷플릭스. 과연 디즈니와 디씨, 케이블 방송사 등 기존 경쟁자들의 도전을 물리치고 여전히 전 세계 일 위 OTT 회사로 군림할 수 있을까요? 십 년 후의 넷플릭스의 모습이 기다려지는 이유입니다. 월리를 찾아서.